많은 목사들이 설교를 통하여 수많은 종교 과제들을 새벽기도, 전도, 봉사, 십일조 등등 부과합니다. 그 숙제를 안 하면은 복을 받지 못하고 하나님의 무슨 죄책감을 들게 된다며 교인들에게 죄책감을 자극합니다. 이런 죄책감이 깊어진 정신질환을 거는 교회성 노이로제라고 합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됩니다. 하나님은 인간을 만든 목적은 예배와 찬양받기 위하여 지으셨습니다. 믿음으로 구원받습니다. 교회가 원하는 종교 행위는 자원하는 마음, 감사한 마음으로 하여야 합니다. 새벽기도, 전도, 봉사, 십일조 등등 구속받지 마십시오. 기도, 전도, 봉사, 헌금 등 교회의 일이 중요하지 않다는 뜻은 절대로 아닙니다. 굉장히 중요합니다. 신앙의 진보를 위하여 필수적인 것들입니다. 그러나 이것들은 숙제가 아니라 이를 통하여 하나님과 더욱 긴밀히 접속하여 하나님의 자녀다운 삶을 살라는 것입니다. 그리할 때 필요한 모든 것을 풍성히 공급하시겠다는 것입니다. 교회 일보다 본인의 직업에 충실하고 성도로서 주님 말씀 안에서 바르게 살려고 발버둥 치십시오. 또 건강하여야 행복합니다. 만보 이만보에 매이지 마시고 각자 즐거운 일과 운동을 하십시오. 생산적인 일을 즐기세요. 사랑합니다.